일단 빈혈은 없는데 보시면 지금 이제 병원 되고 있거든요. 수술 검사상에는 수술이 가능한 단계로 이렇게 나와서 수술하고 어떤 컨디션이 괜찮으시면 항암 치료까지 하시면 완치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우선 수술 교수님 연결해 드릴 거거든요.
아니, 수술은 안 하려고 그래요.
안 하려고요?
예.
어.
항암도 안 하고.
항암은 수술 후에 하는 거라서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암덩어리 이렇게 자라 있거든요.
예. 제가, 예, 예. 그게 지금 위만, 그- 위에만 그런가요? 다른 데 전이 안 돼.
주변 림프절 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로 그 전이된 부위까지 도려내야 되는데요.
예. 어쨌든, 지-
지금은 빈혈이 없는데 이게 점점 이제 악화되면 통증도 이제 더 극심해질 거고, 빈혈이 심해지면서 어지럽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피가 날 수 있거든요.
음,
피가 나면 피를 토하게 되고, 그러면 뭐 수혈이란 거는 임시방편이고, 암으로 인해서 그런 이제 피가 계속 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음식 내려가는 길이 입구 쪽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암이 더 자라나면 여기, 여기 좁아져 있는 요 문이 막혀버려요.
음.
그러면 입으로 먹지 못하고 영양제만 맞으면서, 그렇다고 바로 확 즉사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 됐을 때 이제 영양제 맞으면서 뭐 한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지내시는 거.
지금 요, 요 분이란 얘기죠?
네네, 그런 분입니다.
음, 그, 지금 고기가, 고기가 지금 뭐가 걸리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걸릴 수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뭐가 뭐 남아있잖아요. 음식물 같은 게. 이게 잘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지나면 이제 더 막히게 돼서 어느 순간은 아예 막히면 아예 못 먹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제가 그 내시경 찍은 그 시점에서 지금 제가 스스로 몸에서 그 자가진단을 해보면은, 어, 한 칠십 퍼센트 나은 것, 나은 것 같거든요. 지금은 그 통증이 거의 없어요. 은은하게.
그거는 제가 약 드려서 그런 겁니다.
예, 예, 예.
약을 끊으시면 통증이 다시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아무튼 가능하면은 그 내시경을 계속 그 내시경이나 조직검사 이런 걸 검사를 계속 하면서 어, 한 내시경 횟수로 한 두 번, 한 세 번까지는 제 스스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예, 예,
꼭, 꼭 그러시다면은 내시경을 뭐 한 일 주나 이 주 뒤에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예.
그러면 그때도 계속 안 좋으면 사진을 보여드릴 테니까 수술하는 걸로.
음, 그러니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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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두세 번, 그 경과를, 경과를 한, 한 내시경 앞으로 한 세 번 정도 더 찍, 찍, 찍어가면서 경과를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는 뭐 강제로 수술할 수 있는 건 아니라서 이제
예. 아유,
네, 강제로 수술할 수 있는 건 아니라서 본인이 하겠다 의지가 있어야 치료할 수 있는 건데,
아, 지금 나중에 통화해요? 예, 예,
뭐 강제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정말 중요한데 꼭 그래 해야만 뭐 마음이 내키신다 하시면 해드리는데 의무조건은 시간이 너무 끌 수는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뭐, 뭐 한 두 번 정도 보고 사진을 보여드릴 테니까 몸이 당연히 약을 쓰니까 몸은 좀 나아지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그건 약 때문에 나아진 거고 실제 병 자체가 나아진 건 아니거든요.
예.
그거를 눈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그 동의가 되는 대로 수술 교수님 연결해가지고 수술 날 잡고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그럼 그렇게 마무리하죠.
아무튼 최, 최대한, 최대한 제가, 제가 자생적으로, 아, 결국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암은, 암은 본인만이 치료할 수 있지, 누가 암을 다른 사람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단지 암, 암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그 도와주시면 되는 거고, 암 자체는 본인이 아니면 치료가, 치료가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 예,
네, 뭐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생각은 누구나 자유니까 할 수 있는데 그 현재 예로부터 지금까지 이 자료들은 네, 네,
예. 요건, 요건 제가 그, 그동안에 팔 일 동안 병상일지 쓴 거니까 참고하십시오.
네,
참고하십시오. 하는데, 그, 제가 그, 어쨌든 평소보다도 더 운동도 많이 하고, 그, 노력을 많이, 산행도 하고, 예, 예,
네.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으로 노력하는 게 뭐냐면 수술 받으시고 회복하시는 게 최대지, 수술을 거부하시고 회복하는 거는 병의 악화를 지연시킬 수는 있지만 병을 치료할 수는 없어요.
예.
이거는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어찌 보면 의료란 거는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거거든요. 감염이 다 퍼져가 사람 죽어가는 사람을 어찌 보면은 감염이 다 퍼져가 이제 하면 또 생태계는 또 좋아질 수 있죠. 사람이 다 죽으면. 그렇지만은 인류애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인류가 그렇게로 없어지는 거를 억제하는 게 이 인류가 쌓은 문명이에요. 그래서
그게 그 암이라는 세포가 비정상 세포고 돌연변이 세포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 몸에는 지금도 생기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지금도, 지금도 새로운 세포가 계속 태어나고 있는데, 새로운 세포, 태어난 새로운 세포가 어, 정상, 비, 정상세포로 되도록 노력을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본인이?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차가 사고가 났는데 그 사고가 났지만 내가 마음을 아무리 좋게 먹기로 서리 차 사고에서 내가 안 다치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 한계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글쎄, 그, 그러니까 그 한계점을, 예, 예,
음, 뭐 그거를 이제 안 받아들이시면 방법은 없는데 병에 대해서 열심히 치료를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신다면은 그 방향성이 조금 이제 틀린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거예요.
예. 아무튼 수술은, 수술은 최대한 좀 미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그, 봐서 저도, 저도 어차피 저, 그, 저, 공, 공대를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충분히 의학이나 과학적인 그런 의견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예, 예.
아, 네네, 뭐, 네.
근데 교수님,
제,
네.
시간은 어느 정도 있을까요?
지금 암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뭐 시간이 이게 지금은 수술할 수 있는 단계이긴 한데 암이란 게 수술 범위를 넘어서 버리면은 수술을 해도 고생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숨도 못 쉬잖아요.
네.
아무튼 그 내시경을 한 세 번까지는 찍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 그러면 빠른 시간에 내시경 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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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내시경은 내일 우선은 하도록 할게요.
예. 내일, 내일 내시경이요?
네. 그리고 다음 주에 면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예, 내일 내시경하고. 그럼 오늘 저녁부터.
그러시고, 그 마시는 영양제는 이제 안 드려도 되겠습니까? 드릴까요? 앵커브라는 영양제.
예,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제가 밥을, 밥은, 안, 밥을 먹었더니 밥은 안 되고, 지금 먹는 게, 내 앵커버, 뉴케어, 인절미 정도는 되더라고, 바나나하고.
인절미하고 바나나가 저게 괜찮습니까?
바나나는 괜찮은데 인절미는 소화는 잘 안 됩니다.
예.
그래도 너, 그 넘어간 데는 지장은 없더라고.
근데
어느 순간 막히게 될 거예요.
교수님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음. 네, 네,
음, 대부분의 이렇게 일반인들이 수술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네. 아, 그럴 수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부정적이고 수술하고 나서 항암하는 것도 굉장히 부정적인데 여기 스님은 긍정적인 상태라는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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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지금 수술을 하고 항암을 하는 게 최상의 긍정적인 상태라는 얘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여러 다르시는 신도들을 생각하신다면 몸을 그렇게 실험적으로 하지 않으시고 현대 문명이 이뤄놓은 이런, 네, 네,
아니, 그, 저는 그, 그, 뭐, 그런 거 죽고 살고 이런 거에 별로 관, 그런 거 크게 구애받지는 않아요. 그 않고, 오히려 이런 거 기회를 통해서 내 몸을 실험해봤으면 하는 솔직한 그런 심정이고, 음, 수술을 해서, 뭐, 수술을 해서 항암을 하게 되면은 위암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치료, 치료 그 될 확률이 아주 높다는 것까지도 그것도 알고 있어요.
네, 네,
충분히 알고 있는데, 결국은 어쨌든 그, 저, 그 위암 수술하면서 결국은 몸을 절제를 하고 또 화- 항암을 하면서 어떤 그 암 조직 부위가 아닌 다른 몸 전체적인 그런 방사선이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은 결국은 그 인간으로서의 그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는 있겠죠. 살아갈 수는 있는데 그 어쨌든 병 이전에 그 정상적인 그런 상태로 살아간다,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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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은 거 아닌가. 어쨌든 간에.
아닙니다.
예.
그 수술을 받고 건강하게 지내는 많은 분들에 대한 그거는 잘못된 평가입니다. 그분들은 뭐, 뭐 종교는 다르지만 무슨 주교나 이런 분들도 당연히 위암의 수술을 받으시고 많은 신도들 생각해서 그래 하시겠죠.
음.
뭐 부처님이 계셨다면 수술 안 하셨을 것 같습니까? 제 생각에는 부처님이 계셨다면 네,
아니, 뭐, 수술을, 언제, 수술을 경우, 뭐, 결국에는 하게 될, 되겠지만은, 예?
네.
그렇지만 그 전에 최소한, 최소한, 최소한도의 노력은 해야죠. 예. 예, 스스로.
그래, 그래서 네, 그 얘기 이제 그, 그만해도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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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 이제 충분히 이제 와갔으니까 저는 내시경 내일 하고 씨티도 옛날 씨티니까 다시 한번 찍고 다음 주에 뵙고 그래 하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실험적이나 이런 거 다 좋을 수 있는데 현대 문명에서 가장 그래도 추천하는 겁니다. 뭐 이거를 문명을 거부하고 나는 섬에 혼자 살겠다, 이거는 제가 어찌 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그건, 그건 아니에요.
네.
그건 아닌데, 최소한도 제가 그 몸, 몸이 약해서 이게 위암이 들어온 게 아니고, 너무 건강에 자신 있다 보니까 좀 오만하고 자만해서 위, 위를, 위를 관리를 안 해서 생긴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런 게 전혀 아니라는 게 과학적으로 다 증명돼 있고, 유명한 종교인으로는 이제 불교는 아니지만 이태석 신부님이라고 수단에까지 가서 봉사활동 하시다가 돌아가신 분이 계신데 그분도 암이세요.
네, 네, 맞아요.
그분도 대장암이시고, 그리고 수술도 받으시고 말기 호스피스 치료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오만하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자연적으로 우리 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아, 근데 그, 그런 환경을 제가 만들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예,
왜냐면은 하루에, 예, 하루, 아니, 본, 하루에 식사를 한두 끼, 한두 끼 하고, 예?
본인의 탓이 아니라니까요. 본인의 탓이 아니에요. 네. 네.
예. 그 시도 때도 없이 한두 끼 하고, 또, 그 밖에 나가서, 나가서 먹을 게, 어, 외식할 경우는 좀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최근에 한두 달은 그 여러 가지 여건상 그 누룽지, 생 누룽지를 끓여 먹은 것도 아니고 생으로 씹어 먹었어요.
그래서 생긴 병은 아닙니다. 위암은.
어.
생을 씹어 먹어.
위암은 헬리코박터라는 세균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헬리코박터, 헬리코박터 처방을, 처방을 지금 해주시면 안 돼요?
헬리코박터라는 세균은 어릴 때 감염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미 이렇게 다 된 상황에
예.
하시는
헬리코박터 치료가 약 자체도 이제 독성도 있고 이러거든요.
그래도 헬리코박터 치료, 치료를, 처방을 좀 해주세요.
암이 생기는 원인을 제공하는 거지 헬리코박터가 암을, 생긴 암을 더 악화시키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헬리코박터 치료를 원하면 드릴 수 있는데 그게 암 치료에 아무 일등의 도움도 안 되고 오히려 위장장애로 오히려 병 치료에 방해가 될 요지가 많아서 이런 환자들은 헬리코박터 치료하는 사람이 전 세계에 어디에도 없어요.
예. 그래도 헬리코, 헬리코, 아니, 보통 헬리코박터, 예.
그거는 생기기 전에 치료하는 게 필요한 거고요.
그래도 지금이라도 헬리코박터라도 지금 처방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굉장히 음, 굉장히 독해서 위를
독한데요. 아.
예.
완전히 그 뭐야 저 너무 속쓰리게 해서 뭐를 못 먹게 해요. 그 헬리코박터 약이.
헬리코박터 약의 부작용은 설사, 복통,
아, 그거,
예, 굉장히 심.
구토, 입맛 없음, 입 있음, 그 다음에 알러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아, 그, 그 본, 본인이 조절해서 먹으면 되죠.
아,
근데 그 문제는 조절해서 먹으면 효과가 없고 헬리코박터가 치료에 그런 장점이 지금 있느냐?
예.
없다니까요. 뭐 달라면 드릴 수 있는데,
음, 일- 일단 줘보세요. 먹어보고, 정 그렇게 그 부작용이 심하면 그, 안 먹고 끊으면 되잖아.
그거는 그 아이고
그리고 헬리코박터 있는지 검사도 안 되긴 안 되는데, 네.
아, 안 됐어요? 아.
위 안에 균이 있다고 나와야 먹어요.
헬리코박터, 그러니까 제가 헬리코박터 얘기 드린 거는 그 스님의 뭐 잘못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 암이 생긴 게. 그거는 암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좀 이게 죄책감 이런 게 있거든요. 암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 경험해서 알기 때문에 본인의 잘못이 아니다 이 얘기 많이 해요. 그거는 본인이 어떻게 해서 온 게 아니에요. 태어났더니 북한인 거고, 태어났더니 그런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고, 그 어릴 때 환경에서 헬리코박터 노출이 된 거고 이런 거지. 뭐 본인이 어떻게 했겠어요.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아무튼 지금, 그러면 제가 여기 헬리코박터균이 있는지 없는지는 다음에 시경으로.
네, 그래서 다음 주에 보면 됩니다. 네. 아니요, 그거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지금 암이 저렇게 거의 말기 되기 직전까지 가 있는데, 헬리코박터 치료 있는, 있은들 뭐 하겠고, 없는들 뭐 하겠어요. 있는 헬리코박터도 저 정도면 살 곳이 없어가지고 다 없어지기도 해요.
음.
네.
어쨌든 그 속이, 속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처방은 좀 해주십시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다음 주에 가능하면, 뭐, 결과가 뭐 진짜 기적이 일어나면 모르겠지만은, 기적이 안 일어나면 결과가 입원하고 뭐 진행되면 진행됐지 좋아지진 않거든요.
예.
그 수술을 할 거다라고 설명해 줄 거라는 걸 생각하고 오시면 되겠어요.
음.
아, 그리고 그 뭐, 그 보험회사에서 뭐, 어,
아, 보험 서류 얘기해도 됩니까?
네네.
진단서하고 조직검사서를 떼달라는데,
그거는 수술을 하고 받으시죠.
그럴까요?
네네.
네네.
어차피 또 계속 오실 거니까, 뭐,
수술을 하고요. 예.
네네네, 네네.
안 오신다 하거나 수술하거나 이러면, 왜냐면 할 때마다 뭐 계속 비용이 들 건데, 그 뭐,
음,
맞습니다.
연말에 하든지 뭐 할 때마다 서류 받지 마시고.
음.
네.
우선 지금 그 영상을 사진만이라도 제가 받아볼 수 없나요?
아, 네. 씨디 복사하도록 해드릴게요.
아니, 저, 저 카톡이나 이런 걸로 그냥 받았으면 좋겠는데.
아, 그 사진 찍으십시오.
예?
보여드리, 예를,
어, 사진, 그, 이걸 지금 잘 나오나?
네.
이게 찍- 찍으면은? 내가 한번 찍어볼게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이거,
네, 그래요. 한 분의 생명이라도 살려야죠. 그게 의사의 숙명이긴 하죠.
네, 좀 간곡하게 좀 얘기 좀.
네.
이거, 이거 하고, 또, 여기 지금 검은색이 암이, 암입니까?
아니요, 그 하얀 가운데 이게, 여기 지금 가운데 이게 이제, 요건 피, 피난 거고요.
전부 다.
예.
스님, 그, 이, 그 자체가 전부 다 암덩어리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자체가 암이라고, 이게?
네.
네, 전부 다가요. 이게 전부 다 암이에요.
이게 다 암덩어리입니다. 네.
검은 게 암이 아니라 전부 다 암세포예요.
네, 다 암덩어리입니다. 암덩어리.
위에 암세포가 쫙 깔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정상입니다. 이거는 정상.
아, 이게 정상이고, 이거, 이것도 제, 제, 제 의대.
이게 정상인데 이래야 되는데, 네.